어제 천안 갔다가 어제 갔다가 천안 호두과자 사왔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간단하게 아침 먹으려고요. 이따가 또 점심에 고기 약속이 있어서 조금만 먹을 거예요. 사오던 데는 딴 데인데 요 할머니가 너무 통장을 보면서 웃고 계시길래 사봤어요. 오. 이렇게 해서 요걸로 해서 오늘은 가볍게 먹고 나가야 돼요. 지더라고. 왜 호두가 없어?
응? 여기 있어.
콩이 엄청. 우선
잘 먹겠습니다.
네, 여기 물도 있어요. 약간 김을 풀었더니 색깔이 초록색이 됐어.
원래 김 푸는 게 맛있어.
맛있어?
괜찮아. 조미김 풀어가지고 김국도 해먹잖아, 사람들.
맞아. 그래 다행이다. 세탁기 돌아가서 안 될 줄 알았는데.
음. 세탁 다 됐냐?
아, 어플 깔아놓기 잘했네. 다 됐구나라는 건 알고 있잖아. <laughs> 떡을 더 넣고 싶었는데 떡이 없어서. 나는 만두보다 떡파거든.
나 억파야.
떡집에서 떡을 사니까 떡이 맨날 들쑥달쑥이었어. 어느 날은 되게 너무 냄새나고 이랬거든?
어.
근데 이마트 요거 만난 다음부터는 무조건 떡파야. 전에 만들어 먹었던 게 맛있어가지고.
아, 치사해.
아니, 내가 이거 먹여줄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뭐 치사야, 치사해.
음.
이건 아까 거야.
음.
안 뜨거워. 좀 덜 뜨거워.
아깝게 더 바삭하고 맛있다. 부추도 넣었네?
붙였는데?
부추 아니야, 저거?
다 대파인데?
다 대파요?
이거 남편이 사온 떡 이걸로 먹어요.
멕시카.
야, 이게 더 맛있다.
그게 제일 맛있어. 이거 엄마 이거 사줄 때 엄마도 이거 사줬잖아.
이거 진짜 쑥향이 이렇게 나야지.
음,
이렇게 쑥향이 막 이렇게 바 있는데.
음. 아, 왜요? 아이고. 여보 손까지 먹을 뻔했다.
먹어? 다 먹어 그냥.
미안해.
아주 다 그냥 야금야금 먹어. 오늘 약간 중국식 볶음밥 해 먹으려고. 이렇게 재료 준비는 끝. 야, 기름 쏟아지겠지 마! 왜?
에.
잘 먹겠습니다. 몰라.
아, 왜?
짜증났어.
왜?
아, 나는 좀 국이라도 빨리 가져가지. 통화 길어질 것 같은데.
아, 아, 미안해.
소금 간 했어?
먹어봐. 짠지 싱거운지. 나는 좀 짜다.
애미야, 국이 짜다.
가서 물 액 더 가져와.
아니, 그냥 먹어도 밥이랑 먹으면 딱 맛있네. 아, 근데 이 쪽파향이 되게 좋다. 응?
맛있어.
맛있죠. 짜장 소스 넣으면 그 중식 아니야 그냥?
아, 맛있다.
음.
밥도 맛있다.
어, 밥도 맛있다. 국 잘 끓였네 이거. 아, 수혈된다. 아니, 예, 바늘로 해가지고 쭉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쌀이 있으니까 더 뭔가 비주얼이 살아.
음. 아, 밥도 잘했다.
응.
누르고.
맛있다.
음.
틀이 없어서 요 식빵, 미니 식빵 틀에다가 할게요. 7개 4,000원 받는지 알겠다.
응, 작은 거 이거 재밌다.
너도 좀 미안함 덜하 지금.
어, 죄책감이 좀 덜해.
<laughs> 괜히 달라 그랬나? 이거 안 했는데.
음.
스톱, 스톱. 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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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 잠깐, 잠깐. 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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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 요거 먼저 들어갈게요. 하나는 요 핫초코 써서 초코로 만들어 보려고. 괜찮겠지?
음. 오.
이렇게 해서 저어서 초코 만들 거예요. 뒤집어.
오. 오. 음.
너무 오버됐다.
음.
조금만 하나도 없어. 아, 뜨거워.
아, 얘는 진짜 돌이다. 나중에 뭣도 받겠는데? 양 잘 맞췄다.
초코 딱이다.
만져봐. 이거 이게.
응, 그러네.
하면 할수록 성공했어.
원래.
아, 묻었어.
요거 얘 됐어.
됐어?
얘 됐어. 완전.
얘는 5분 여보, 여보, 이거 봐.
남편이 고등어 무조림 해달라 해서 오늘 무조림 할 거예요. 대신 지난번보다는 무는 많이 넣을 거예요.
이거 닫아?
아니, 갈 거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뭐 보세요. 맛있다. 야, 엄마 장아찌 맛있다.
맛있는 냄새 나. 그 깻잎 장아찌 냄새.
물을 더 두껍게 썰어야겠다.
얇게 썰었어.
초점을 못 잡아. 안타깝고.
이거 맛있는 거야?
엄청 부드럽다.
무거워. 먹을래요?
나 나눠주고 싶다. 생선조림.
맛있다. 못하는 게 많아요.
그치? 같이 먹고 싶어, 남들하고도. 이 맛있는 건 같이 공유하고 싶어.
아, 맛있다, 진짜. 못 먹는다.
이거 싫어져?
뼈가 으스러져서 못 발라 먹는다. 안 돼, 내 코갈비. 여기서 뜯으면 되지.
누나 먹어.
너 왜 무 두 개나 있냐?
응? 그거 네 거야. 엄마가 주신 감자가 맛이 가려고 그래서 갈아서 감자전 해먹게요. 이렇게 다 갈았고요. 이게 물 좀 빼줄게요. 보면은 이렇게 물이 나와요. 이렇게 나온 물 전분하고 좀 구별될 수 있게 장박에 놔둘게요. 이게 갈변의 상태라서 노르스름해.
아까 하나 좀 씹어 먹어봤는데 <laughs> 뭐 하나 튀어나온 거 씹어 먹어봤는데 맛은 있더라.
언제 먹었대? 어때?
맛있다.
맛있지? 이게 끝이야? 말도 안 돼.
마지막이야.
그래도 맛있으니까 봐준다. 처음 만나.
그렇구나.
쫀득해하네.
응. 맛있어?
이거 먹어봐. 쫀득쫀득해.
음.
그렇지.
음. 이게 감자 소비하는 제일 빠른 방법이다.
감자가 한 박스 있다며.
감자 전 해 드세요. 우선 5분 10분 컷인데?
<laughs>